유지비.
오늘은 이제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캐릭터 기업 지원 사업이라는 걸 하는데, 이른바 이제 캐릭터콘이라고 불리는 거고, 사실 요거를 한 삼수 사수 한 것 같아요. 작년엔 발표 직접 제가 갔었고, 재작년에는 저 대신 영성이가 갔었던 것 같은데, 지금이 이제 삼 차 어글리밤 비주얼 브랜딩이 완성된 거고, 영성이란 친구가 이 차 브랜딩을 했었는데, 그 캐릭터는 지금 보면은 영성이한테 미안하지만 허접했어. 허접했는데 그냥 그거를 바탕으로 저는 약간 좀 더 고도화하겠다. 근데 사실 그게 설득이 안 됐던 거고, 왜냐면 캐릭터 고도화 사업이라는 거는 이미 어떤 양질의 캐릭터가 있는 기업을 지원해줌으로써 그 기업이 영향력을 이제 확대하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완전 멋진 캐릭터가 있잖아요. 오소리라는 캐릭터가 있고, 벌꿀 오소리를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가 막 독사랑도 싸우고 혈혈단신으로 사자 무리랑도 싸워. 질 싸움이지만 물러서지 않아. 근데 이제 원피스에서 조로가 미호크한테 등짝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하면서 이렇게 배를 딱 내민 장면이 있어. 그래서 아직도 조로는 여기 흉터가 있어. 약간 그런 물러서지 않는 낭만적인 모습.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면 해적을 하는 의미가 없잖아. 약간 이런 <laughs> 원피스적인 캐릭터다, 벌꿀 오소리가. 근데 이 이미지가 우리 어글리밤이랑 굉장히 잘 맞았었고, 그 다음에 이 런디스타운이라는 공간도 이 도시를 지배하자라는 굉장히 야망 있는 문장이잖아요. 그런 모습이 오소리랑 비슷하기도 해서 브랜딩이 조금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했을 때, 캐릭터를 이용한 어떤 제품이나 공간에 대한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을 좀 확산시키고 싶다라는 의지가 있었고, 그래서 올해 계획 중에 하나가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팝업 스토어를 무조건 하나 하겠다. 일러스트 페어를 나가겠다. 로컬 브랜드 페어를 나가겠다. 제조업으로 확장을 하겠다. 우리가. 그냥 우린 지금까지 서비스나 콘텐츠만 파는 기업이었는데 제조업으로 확장을 하는 거죠. 이제 뭐 굿즈나 노트나 의류 같은 것들을 이렇게 <laughs> 만듦으로써. 그런데 이거를 우리 힘으로 해야 되고 하는 건데 느릴 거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힘도 많이 들 것이고. 그런데 이런 캐릭터 기업을 지원해준다고 했을 때 우리가 가면 되겠다. 로컬 크리에이터 <laughs> 합격했을 때 제가 너무 제 피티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처럼 이제 약간 아이템들을 오늘도 들고 가볼까 해가지고 런디에서 실제로 쓰고 있는 이런 잔들 한번 들고 가볼 거고, 그 다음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캐릭터가 있는 클립펜을 예전에 작년 계획서에는 우리가 이거를 지원사업을 통해서 만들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미 우리 돈으로 만들었고, 이 까만색은 완판이 두 번 돼가지고 지금 세 번째 생산이야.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립펜이 요거. Run this town이 이 도시를 지배하자라면 Run this year는 올해를 지배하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굿즈다. 브랜드는 메시지를 던지고 그 메시지를 제품으로 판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문구를 썼던 거는 공부하시고 일하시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니까 이 메시지에 조금 감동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펜을 쓰면서 제가 바래왔던 그림들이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고, 조금 아 설레발은 필패인데 설레발 좀 치면 아니다, 이거 얘기 안 할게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캐릭터 기업 지원 사업도 요 기운을 받아서 부적처럼 한번 갈기고 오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고 올해 우리가 세운 계획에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사업이라서 준비되어 있는 기업을 뽑아달라, 이렇게 좀 솔직하게 말하고 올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laughs> 지역 콘텐츠를 만들어야 돼. 지역 콘텐츠. 우리가 또 이미 이런 걸 만들어 봤잖아요. 이 년 전에 만들었다가 스마트 스토어에 그냥 올리고 싶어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냥 그때 제가 어떤 inspiration이 오기도 했었고, 이거를 실제로 다시 런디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상도 만들었고, 그죠? 잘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출발하나요?
저 이제 준비 좀 하겠습니다. 가시죠.
잘 됐어요?
일단 나가시죠.
아, 오케이. <laughs>
아까 그 해적 얘기했잖아.
해석, 어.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면 해적을 하는 의미가 없잖아 라고 했는데, 뭔가 발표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응. 어, 그쵸. <laughs>
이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의도가 있잖아요. 근데 어? 이거 내가 주장하는 거 안 받아들여지겠는데? 하면은 나는 그거를 꺾을 수가 없는 거야.
아,
내가 이 말을 하면 점수가 깎일 것 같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 사, 이건 캐릭터 기업 지원 사업이야. 근데 내가 생각하는 모베럭스나 오롤리된 캐릭터 기업이 아니야. 우리는 캐릭터를 우리 메시지나 브랜딩을 전달하는 수단이다.
예, 그쵸.
그리고 이것들이 캐릭터가 있음으로 해서 많은 구매자분들이 우리의 팬이 되고 그것들이 이어줄 수 있는 매개가 될 것이다.
응,
또 뭐라 그랬어? 우리는 같은 돈 어차피 주는 건데 여기도 이천만 원 저기도 이천만 원 줄 거면 캐릭터에만 주목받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가 로컬 기업이면은 얼마나 좋냐 그렇게 했는데, 이제 한 분이 캐릭터가 수단이라뇨, 캐릭터는 그 자체로 생명력이 <laughs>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한 거야.
그쵸. 어. 음, 그쵸.
어? 어, 그 얘기가 아닌데. 그분이 하는 말도 뭔 말인지 알겠는데, 아, 나 그 얘기가 아닌데.
예.
그러면 제가 실수가 있었던 것 같다.
아,
나는 내가 웹툰을 그리고 있는데도 이 옷소리에 나를 대입해서 그린다.
음, 음, 음.
그만큼 내가 애정이 있고 좋아하는 캐릭터다. 그런데 <laughs> 내가 수단이라고 했던 것은 단순히 이 캐릭터의 모든 것을 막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브랜드를 나타내는 수단이라고. 아, 수단이 아니 우리 나타 브랜드를 나타 어 수단 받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수단이란 말이 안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 어글리밤이라는 그룹 자체는 되게 다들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도 있었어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만든다고 했던 거는 에코백, 양말, 그게 되게 평이한 거죠. 근데 나는 사실 우리가 제조업을 올해 시작하는 거잖아.
음, 그쵸.
근데 올해부터 막 특별한 걸 만들어 안 팔릴 거예요.
그러기 쉽지 않죠. 어.
그래서 나는 일단 안정적인 어떤 기반을 음 일단 온오프라인 숍에서 당장 팔릴 거를 만들고 싶다.
스몰 굿즈가 많이 팔려야지. 그쵸? 응, 응,
당신들이랑 같이. 그리고 나서 우리가 주장하는 어떤 여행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여행용품을 만들던가 이런 거 그 다음에 만들어야 되는 것 같다고 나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모르겠어요. 일단 끝나면 기도 메타야. 예.
음, 맞아.
할 말은 다 했으니까 내가 여기서 말 바꿨으면 후회했을 거야. 그러면 내년에도 못 하는 거죠. 이제 이, 아, 그럼 이게 안 되는구나.
이 사업이랑 우리랑 안 맞는다.
어, 내가 생각한 게 작년에랑도 달랐잖아요. 이것도 안 된다고 하면은 아, 그러면 그냥 자체적으로 해야 되는구나.
음, 아,
근데 진짜 이게 있으면은 만약에 된다면은 진짜 올해 안에 가능하다.
음.
올해 안에. 시작은 이천십육 우린 매일 만나 친구 메이플 출석을 찍고 우린 매일 똑같이 구 마침표는 안 찍고 나누는 건 헛소리.